안녕하세요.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민혜정입니다. 태주실업 공식 웹사이트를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태주실업은 한국의 기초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1979년 설립일부터 현재까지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전문 사업 분야로는 인터넷 스마트 홈쇼핑 아이셀투 TV 및 헬스케어 사업 중심으로 한 B2C 사업 부문과 패스너, 산업용 안전복 tuffnlite 및 일본, 중국 등과 삼각무역에 초점을 맞춘 B2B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태주실업의 비전은 야심찬 미래를 위한 다짐, 미션은 신뢰를 바탕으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한다입니다. 다양한 글로벌 브랜드와 함께 종합 무역 상사로서 새롭게 미래를 열어가는 태주실업의 도전에 고객 및 협력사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따뜻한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이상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민혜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